그걸 도대체 왜 흔드는지.
그 신을 부르는 거지. 신에서 들으라고. 누구누구 아무개 이렇게 사주 넣었는데 이 사람 어, 영으로 알려주시고 저거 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의 울림을 하는 거지. 쉽게 말하면 제스처지.
그러면 그걸 안 한 경우 뭐 점을 못 보거나 그랬나요 혹시?
나 부채방울 흔들어? 난 안 흔들잖아.
아 맞다, 선생님도 잘 안 흔드시네.
네, 저는 안 흔들어요.
흔드는 경우는 있잖아요.
많이 흔드시던데. 근데 어떤 분들은 왜 무당이 부채방울을 흔들어서 공수를 내지? 그거는 우리 집집마다 장맛이 다르잖아요. 어? 그렇듯이 비법이 다르잖아. 가풍이 다르듯이. 저는 그냥 부채방울 안 들고 그냥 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게 다 틀리기 때문에 뭐가 옳다기보다는 신이 어떤 신들이 오셔서 어떤 스타일로 오시냐에 따라 조금씩 틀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 예를 들어 선생님이 흔들었을 때 어떤 경우에 흔들어요?
네네. 저는 흔들면 저는 그냥 애기씨 왔을 때? 애기씨들 왔을 때? 애기씨들 왔을 때 방울 이렇게 흔들지. 그리고 애기씨들은 소리 나는 거 좋아하니까 막 이렇게 흔드는데 저희 신명들은 약간 붓 종류, 글, 펜 종류를 좋아하셔서 약간 그 스타일이 있긴 하는데 어쨌든 저는 부채방울보다는 그냥 좀 안 되는 편이에요. 그냥 속으로 많이 비는 편이죠.
음. 왜 흔드는지를 궁금하다고 구독자분이 댓글 주셔갖고 시, 신을 청하시는 거죠?
불러야 되니까 영을. 네. 네, 그렇죠. 시, 우리가 신청을 울려면은 징장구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듯이 울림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기본은 이제 무당의 기본은 부채 방울이니까, 어, 소리니까 무당이 들어야 되는 소리니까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